안녕하십니까. 헛방날린 사주상담 이야기 스물두 번째, 오늘은 학문성이 좋아 좋은 직업도 가졌다고 했다가 헛방날린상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 헛방 동영상을 많이 방영하다 보니까 역학 공부를 하신 분들 중에 헛방을 날리신 경험을 헛방 주제로 어, 제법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내주신 분들 사연 중에서 헛방 자료가 될 수 있는 자료를 한번 골라가지고 어, 사연 공부거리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역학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좀 오래돼 있지만은 어, 업으로 하지 않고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다 보니 실력이 좀 모자란 편입니다. 그러나 제가 여-, 역학 공부를 좀 오래 하고, 어, 역학 공부를 하고 있는 줄 알다 보니까 지인들께서 가끔 사주를 가져오셔서 저한테 문의를 하고 해서 풀어드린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도 지인께서 연세 드신 남자분 사주를 가져와 이분 말년운이 어떤지 봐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이 사주가, 어, 의뢰받으신 분 사주입니다. 저는 이 사주를 이렇게 풀었습니다. 어, 여린 촛불로 태어나신 분이, 예, 불기운이 제법 있고, 그 다음에 사주가 물기운이, 예, 나무를 생하고 나무가 나를 생해주니 일간도 힘을 받아서, 즉 관인상생이 되어 있는 사주라 학문성이 좋고, 또 사주에, 어, 문창기인도 있어 상당히 학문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주구나. 그리고, 어, 이 관인상생, 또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흐름도 상당히 괜찮은 사주고 학문성이 있어서 이 정도 사주면은 이 학문발로 괜찮은 직업까지 가질 수 있어서 공직이나 교육자로도 충분한 사주이구나 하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의뢰주신 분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정도 학문성이 있는 사주에 흐름이 좋은 사주가 무슨 걱정이 있습니까? 좋은 직장에 있다가 정년퇴직을 해 연금으로 편히 지낼 수 있는 말년이 아주 편한 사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사주를 가져오신 분이 네?
그래요? 이분 중학교도 못 나와 일정한 직업도 없이 고생을 많이 해서 말년에는 좀 편안하게 지, 지낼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왔는데 학문빨이 좋고 지, 좋은 직업운을 가지고 있다고요? 선생님, 제가 이 사주에 무엇을 잘못 풀어서 이런 잘못된 통변이 되었는지요? 선생님의 풀이를 어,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사연 주셨네요. 자, 그러면 이분이, 이분이 어떤 거를 잘못 풀어서 정반대의 상담을 드렸는지 여러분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이 사주팔자죠. 음, 아까 앞에서 봤죠. 자, 무엇이 잘못돼서 정반대의 어, 통변이 나왔는지 여러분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술년 정유월 정해일 임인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 오행의 분포부터 보자고요. 본인 정화 여린 촛불로 태어났네요. 불, 그 다음에 병화는 큰 불, 이 정화는 작은 불이죠. 술토 큰 흙, 불을 품고 있는 큰 흙, 유금 작은 쇠, 해수 호수같이 큰 물, 임수 또한 호수같이 큰 물, 어, 임목 큰 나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음, 오행의 분포는 어, 골고루 되어 있죠. 음, 그 다음에 육친을 한번 보자고요. 어, 같은 불, 병화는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 이 정화는 같은 불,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술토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유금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그 다음에 해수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이 해수, 임수 역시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해수, 어, 임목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사주 형국을 한번 파악해 보자고요. 사주 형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여린 촛불이, 여린 촛불이 가을에 태어났네요. 가을에 태어났는데, 음, 그러면 신령이 됐죠? 신령. 자, 사주 강약을 위해서 내 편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여린 불, 가, 어, 나한테 힘을 준 오행은 같은 불이나 나무가 있어야 내 편이죠. 이게 한번 보자고요. 이 바로 옆에서 작은 불, 큰 불, 그 다음에 큰 나무가 생존을 해주고 있네요. 반대로 이, 어, 내 불을 끌려는 물, 그 다음에 물을 돕는 쇠, 그 다음에 흙도 이렇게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그 도와주는 오행도 제법 있고 힘을 빼가는 오행도 제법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 강약 잡기가 약간 애매하지만은 이 사주의 관건은 뭐냐면 이 물이에요. 물. 이 물이 여기 보면은 보통 그 여러분들 보면 정임 합 보면 무조건 합이 된다. 인해 합 보면 무조건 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아까 그분이 어, 통변하신 게 그거예요. 수생목을 이 나무가 이 물을 갖다 잘 빨아서 나한테 힘을 준다고는 표현을 했어요. 관인상생이다. 그러면은 이게 관인상생이 됐는데 왜 학문빨이 없냐? 이게 관건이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걸 잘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 합을 안 해요. 인해 합도 안 하고 자연히 그냥 수생목으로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 임수가 이 해수라는 큰 물을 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합을 정임 합목을 안 하고 또 이 호수같이 큰 물, 큰 물 해수가 이렇게 쏟아내리고 옆에서 흘러내리다 보니까 이 물이, 이 나무가, 이 나무가 젖어버렸다는 얘기예요. 젖어버렸어요. 그러니 이 생이 아니라 자칫하면 이 수국목이 될 정도로 물이 양이 많다는 얘기예요. 이 해수가 만약에 없거나 그랬다면 또 문제가 틀려졌어요. 임수가 없다든가. 조금 물론 다른 여건도 봐야 되지만은 틀렸을 건데 이 호수같이 큰 물, 큰 물 두 개가 이렇게 쏟아지다 보니까 이 나무가 젖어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젖은 나무 여기다 던져줘 봐야 불에 타지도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무가 젖다 보니까 이 물들도 이제는 살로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얘가 다 흡수를 못하니까 이 물이 넘쳐난다는 얘기죠. 그럼 이 정화는 바로 요, 요 정화까지 위협을 느낄 정도로 이 살이 관이 갖다 살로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바로 이 차이 때문에 아까 통변이 제일 반대로 간다는 얘기예요. 수생목으로만 그냥 보셨는데 이 많은 물이 이 나무를 젖어버려 가지고 관인상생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무를 젖고도 남는 물들이 흘러내리다 보니까 더군다나 금, 작은 세지만 금생수까지 하다 보니까 이 물들이 남은 물들이 이런 촛불 정도로 꺼버릴 정도로 위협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이 물은 정관이지만은 살로 변했다는 얘기예요. 무슨 무시한 존재고 관인상생이 안 되고. 그래서 이 사주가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흐름이 좋다? 아니에요. 이 물이 나한테는 위협적인, 아주 위협적인 존재로 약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사주가 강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운기에서 불이나 어, 요 불이 없으면 정말 이거 한번 가려보라고요. 가려보면은 약한 사주인지 보이시죠? 더군다나 이 물이 나무에다가 생을 해서 관인상생이 안 되기 때문에 더더욱 약해져서 이 사주는 관인상생이 안 되는 사주예요. 그래서 학문빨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주도 약해지다 보니까 직업을 지는 힘도 약해지고 재물을 지는 힘도 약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게 또 대운 흐름 보시면은 거꾸로 가죠. 어, 약한 나에게 힘을 좀 줘야, 줘야 힘, 힘빨을 가지고 관직을 지든 또, 어, 재물을 지든 하고 갈 수 있을 텐데, 이게 관인상생이 안 되고 여기 사주가 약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대운 흐름도 안 받쳐주고 하다 보니까 직업이 일정치 않고, 직업이 일정치 않다 보니까 재물의 힘도 약해지고, 그래서 삶이 굴곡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이 사주에서는 아까 그분하고 그분이 실수한 거는 바로 이거예요. 글자로만 보셨다는 얘기죠. 이 많은 물의 양, 이 나무를 저지고도 남는 양의 물이 사주 전체를 지금 장악하고 있는 것을 못 봤기 때문에 단순히 물이 나무를 생하고 나무가 나를 생한다 해서 관인상생으로만 봐가지고 환, 학문성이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해 보신 거죠. 그래서 절대 사주를 푸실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사주를 글자로만 보면은 글자로만 보면은 절대 사주가 늘지 않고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거를 글자로 그냥 관인상생이네, 또 정임 한목이네, 또 인해 한목이네, 이런, 이런 걸로 이론적으로만 접근하다 보면은 사주가 정반대의 해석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아셨죠? 그래서 뭐 합이 어떻고 충이 어떻고 하는 것보다 사주 형국을 항상 잘 풀 수 있는, 음? 이 나무가 젖을 정도로 이 물이, 물의 양이 많구라는 걸 느낄 정도. 그래서 정임 한목이 안 되는구나, 뭐 이런 느낌, 이런, 어, 사주를, 어, 자연으로 이렇게 느낄 수 있는 힘을 가져야, 어, 통변도 잘 되고 사주가 늘습니다. 아셨죠? 어, 오늘 헛방 주제는 이 관인상생이 물기운이 너무 많은 거를 못 보고 그냥 관인상생으로 했다가 헛방 날리신 상담 이야기였습니다. 자, 도움 되셨나 모르겠네요. 사연 주신 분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